안녕하세요. 오늘은 구글 어시스턴트 인공지능 AI 비서예요. 그래서 우리가 음성으로 인식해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구글 어시스턴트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애플의 아이패드의 시리나 또 삼성 갤럭시 폰의 빅스비가 있는데 또 구글의 어시스턴트의 기능을 활용하는 법을 오늘 배우려고 합니다. 많이 배우셔서 활용하세요. 네, 구글 어시스턴트 사용하시려면 구글 웹을 기본적으로 우리 안드로이드 폰에는 설치가 되어 있는데 확인하시고 또 어시스턴트 웹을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은 후 설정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구글 앱에서 실행하셔가지고 보시면 더보기 아래쪽에 더보기를 눌러주시고 설정 버튼 누르셔서 음성의 보이스 매치 들어가서 설정을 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구글, 손전등을 켜주세요.
손전등을 켭니다.
네, 손전등이 켜졌어요. 네, 다시 마이크 버튼을 누르시고 손전등을 꺼주세요.
손전등을 끕니다.
네, 손전등을 이렇게 꺼줬어요. 그러면 내가 말을 해서 지금 다시 해보겠습니다. 꺼줘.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노.
<laughs> 네, 직접 불렀네요. 네, 노래를 세진이 노래 불러줘.
네, 유튜브에서 최진희 노래 모음 재생 목록을 재생할게요.
네, 고마워요. 네, 우리가 이렇게 음성으로 모든 거를 말을 해서 실행을 시킬 수가 있어요. 휴대폰을. 그래서 운전 중에도 위치 검색할 때도 직접 말로 할 수가 있죠. 네.
네, 음악도 들으시고. 네. 청와대.
청와대에 대해 찾은 결과입니다.
광화문에 가려고 해. 위치를 가르쳐줘.
다음은 종로구 근처 광화문의 업체 정보입니다.
네, 이렇게 하면 우리 광화문의 지도가 나왔죠. 그래서 광화문 지도를 직접 찾으셔서 우리 가고 싶은 곳을 또 위치를 검색해 달라고 해서 찾아서 가시면 돼요. 네, 이번에 다시 오늘의 날씨는
목요일 최고기온은 18도, 최저기온은 7도이며 곳을 따라 구름이 끼겠습니다.
네, 백두산의 높이는
2744m.
네, 또 오늘 1달러는 얼마인가요?
환율 전망 대행사에 따르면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달러에서 원으로의 환율은 1달러당 1146.30원입니다.
호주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아벨라 블로거에 따르면 다음과 같습니다. 캔버라는 호주의 수도이며 호주 내륙에서 가장 큰 도시입니다. 1901년 호주가 대영제국의 자치령이 됐을 때 수도 자리를 놓고 19세기 번창했던 멜버른과 20세기 번창했던 시드니가 충돌했다고 합니다.
네, 또 그래서 우리가 30 곱하기 100은 얼마인가요?
정답은 3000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모르는 숫자를 계산기를 꺼내서 하지 않고 이렇게 음성으로도 물어봐서 답을 들을 수도 있어요. 또 우리가 번역, 그래서 내가 오늘은 행복합니다를 프랑스어로 다시 눌러서 오늘은 행복합니다를 프랑스어로 말해줘.
프랑스어로 Appuyez pour être heureux aujourd'hui.
네, 그래서 우리 프랑스에 갔을 때도 여기다 말을 해주면 이렇게 다 말을 해주니까 번역을 해주고 통역도 해줘요. 그러니까 여기서
Donc, même quand on va en France, si tu parles ici, tout va parler comme ça, donc on traduit et interprète.
네. 전화 걸어줘.
누구에게 걸까요?
유재은에게 걸어줘. 유재은에게 걸어줘.
이 사람을 찾을 수 없습니다. 화면에서 연락처를 선택해 주세요.
네, 지금 잘못 따라서요. 다시요. 유재은 정아 딸에게 전화 걸어줘.
유재은 정화딸 휴대전화에 전화를 거는 중입니다.
안녕. 오늘 지금 녹화하는 중이에요. 공부 잘하고 왔어요? 네. 다음에 또 전화할게요. 네. 이렇게 말로 우리가 전화도 걸어달라고 해서 전화도 걸으시고 또 문자도 보내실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줘.
누구에게 보낼까요?
안정아.
메시지 내용을 말해주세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건강하세요.
알겠습니다. 그대로 보낼까요? 아니면 수정하시겠어요?
그대로 보내주세요. 그대로 보내주세요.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메시지가 전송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문자도 보내실 수가 있고 또 전화도 걸으실 수가 있고 우리 알고 싶은 거를 검색하시거나 지식 검색이나 통역 또 음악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악을 부탁해 볼게요.